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그냥 파츠 찾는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야, 칠판이다, 칠판. 큰일났다. 이거 먼저 뽑는 사람이 이긴다, 이거. 노르간노인데 언데드가 살았다? 이거, 이거 큰일 나요, 그냥.
자신감을 가지게. 이길 수 있네. 집중하게.
하체가 다 크니까 쓸만하단 말이에요.
이길 수 있네.
얘 먼저 짚고, 뭐 월왕덱은 그 다음 턴에 나중에 집어도 되고.
어서 오게.
아니, 두 판 다 치는 건 조금.
내 모자에 골드.
거기서부터 이제 전환하면 되긴 함.
계속 집중하게. 자네라면
아니, 내가 왜 초반에 육 뎀이나 맞아야 돼? 이해가 안 되네. 육 뎀 아니구나, 칠 뎀이구나.
승리를 빼앗겼군.
아씨,
그래도 언제든 다시 도전하게. 그 녀석은 큰 도움이 될 걸세.
이건 또 뭐야. 자, 이걸 짚고 다음 턴에 또 영능 써가지고 그걸 뽑는다?
행운의 여신.
그건 말도 안 되고 그냥 이거만 집어.
계속 집중하게.
Good.
자네라면 이길 수 있네.
야, 먹어서 비겼다 그래도.
어서 오게.
Fuck you man. 상점 개 구데기. 오. 코쟁이 둘은 나쁘지 않긴 해.
힘이 커질 걸세.
얘가 이거 먹고 너가 이거 먹으면 돼. 둘 중 하나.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
오우, 잘 먹네. 오우 쉣.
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
오우 쉣.
새 하수인 승산을 높여보게.
마이 모라. 진짜 개사기 치네. 아이, 뭐 이 정도로 사깁니까? 진짜 사기치는 거는 영능 썼더니만, 아니 뭐야, 육성에서 영능 썼더니만 샌더슨이랑 모이라 같이 나오는 그 정도지. 이 정도는 사기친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얘들도 다 할 거라마. 근데 어차피 칠성 언데드 게임 될 텐데 악마로 될라나? 그니까 내 말이 그거예요. 사기친 게 아니라니까 이거는.
자네 대단한데 아무도 못 따라올 걸세.
근데 맛있는 것만 먹긴 한다. 이건 너무 호감이네요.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드라카리. 잠깐만. 아, 잠깐만요. 다음 턴도 그냥 맞아요. 그냥 칠렙 날먹하고 후반에 얼마나 억까 당하려고 스택 쌓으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잘 불려도 사실 의미가 딱히 없어. 초반에 잘 불리는 거는 피관리용이지 결국 후반 필드가 잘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초반 베이스가 잘 갖춰졌기 때문에 자동 성장이죠 지금. 다음 턴에 그냥 up 누르고 상점 얼려 그냥. 이거 지금 생명력도 개 높으니까 이런 거 먹게 두고 그냥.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요한님 반갑습니다. 조만간 영 점 일 퍼센트도 뚫을 기세. 이미 여러 번 뚫어봤습니다. 죄송한데 여러 번 뚫어봤어 이미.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네.
음 이게 근데 다음 턴에 업영능을 눌러도 얘네가 먹어버리면은 큰일 나거든요.
새로운 선택 많이 생길 걸세.
근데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라도 해야 되긴 해. 아니면은 얼려서 이거 먹고 다음 턴에 영능 눌러서 칠성을 뽑아. 무작위로 아무거나. 쓰레기가 나오면 조금 그러겠지만, 아, 모르겠다. 근데 근데 이게 맞는 판단일 수도 있고 그냥 업영능 눌러서 먹더라도 얼리는 판단도 맞는 생각일 수도 있음. 일단 다음 턴에 업영능 누를게요 그냥.
여기까지 오다니 놀랐네.
근데 이게 진짜 재고 다 팔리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긴 해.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큰손 왔는가?
짤치라 모이라 개잘 나왔거든요. 진짜 개잘 나왔는데, 아니 저 두 개를 다 먹진 않겠지 그래도. 둘 중 하나만 남기면 돼 사실. 이래서 빨리 가야 돼요. 이래서 빨리 출발 봐야 돼. 내가 지금 아마 제일 빠를 거야. 얘 아니면은 내가 제일 빠르거든요 지금. 이렇게 안 하면은 재고 다 팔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그냥. 두 개 다 먹는다고요? 에헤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저라면 가능하다고요? 아이씨 불안하네. 아이 먹어 먹어 먹어. 어차피 어차피 내가 제일 빠를 거야 아마. 한 번 더 누르면 되지 뭐. 아니, 그냥, 그냥 먹어. 차라리 그냥 먹는 게 맘 편할 거야 나한테는.
놀랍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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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 등은 쉬운 일이 아니지.
이건 또 뭐야? 야, 근데 십오 댐 맞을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
야, 여기 있던 그 송장관리 어디 갔냐? 나 이거랑 황금 볼라 했는데. 모이라.
파도가 널 휩쓸리라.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그럼 그건 내가 가져가지. 위하여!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기에.
얘 먹어야지. 자, 근데 결국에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결국 악마죠.
부대 진심일세.
근데 악마 말고는 뭐 딱히 보이질 않네. 칠성에 샌더슨도 있겠다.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회수꾼에 독 바르는 게 낫지 않나요? 회수꾼에 독을 어떻게 발라요? 독성을 먹여서 복사한다. 아,
쨍그랑 후에는 쨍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뭐 그렇게 해도 되고,
<laughs> 역시 특별 판매는 못 참지.
그렇게 해도 되고, 오케이. 이렇게 해도 되고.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아, 얘를 먼저 만들어 갈 걸 그랬나?
내 보물.
파도가 널
근데 뭐 딱히 뭐.
와!
휩쓸리라.
코쟁이 황금.
내가 한 거 아니야! 진짜라고!
어우 my. 엄마 oh my god 속에서 나
재미있지?
운명과 행운.
이건 true.
금방 본전 뽑을 걸세.
다는 못 먹겠더라고요.
에?
그래서
여기까지 오다.
뭐야 얘 왜 나감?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네. 여기 받게.
정점이다. 나는 먹이 사슬의 전 먹이 사슬의 전.
이 훌륭한 머시기 하나 고용해보게. 역시 특별 판매는 못 참지.
어 맛있겠다.
달리지 않으면 죽음뿐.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싸울 만한 상대로군.
어...
우와, 정말 아슬아.
전력에 큰 도움이 될 걸세.
오 나이스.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laughs> 생선사라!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언데드는 재고 다 팔렸나봐. 지금 보이질 않아가지고. 아니 결국 언데드 있는 애한테 죽는데
날 놀라게 하는군.
나 얘는 그냥 이기고. 이 판 분위기 좋다. 글쎄요. 근데 일단 순방은 돼. 순방은 되는 거는 다행이고요. 원...
아닐걸요? 맛이 없다면은 <laughs> 그건 아닐 텐데.
자네의 열정과 열의가 결실을 맺었네.
샌더스 하나만 있어도 되잖아 이제는.
내 보물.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어? 두 개가 있었어 했다고? 말도 안 돼. 샌더슨 하나 더. 감사합니다.
내 보물. 힘이 커질 걸세. 다들 모였군. 거래 확정일세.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일어나라.
매입해주겠네.
먹지마!
범접할 수 없는 실력이로군.
새끼야! 님들아, 얘가 제일 무서워요 진짜. 저 그거잖아.
쨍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네. <laughs>
딱 봐도 언데드 그거잖아.
놈들이 서 있는 대지를 불태워라.
어? 잠깐만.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이러면 얘가 또 달라지지.
운명과 행운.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다들 모였군.
생선하라!
하, 사랑의 멜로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다들 모였군. 놀랍네. 일 등은 쉬운 일이 아니지.
어지럽다. 야, 이거 죽여야 된다. 아, 아, 진짜 미쳤냐? 아, 여기서 죽였어야 했는데 얘는. 완성 못했을 때 때려놨어야 했는데. 아이고. 아, 근데 얘는 언데드가 잡아주긴 할 텐데.
언제나 찾아와줘서 고맙네.
너 할 수 있지? 나 믿는다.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손패가 꽉 차요.
새 하수인으로 승산을 높여보기에 모였군.
하, 사랑의 멜로디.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현명한 선택이네.
렉 걸려.
침착하고 다 계획대로인 척해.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하나밖에 없어 이제?
계속 날 놀라게 하는군.
야, 얘는 이 필드로 어떻게 체력을 삼십 일까지 버텼냐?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
대박이네 얘는 진짜로. 오십사 뎀. <laughs> 아, 그래 얘가 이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그냥
땡그랑 후에는 땡그랑 소리가 들리기 마련이.
그냥 안 봐도 비디오임. 그래도 사실 필요 없겠다 이러면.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어, 렉 걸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걸리나 이거?
내려와!
나약한 것들 같으니 내게 대적하면 불행이 닥치리.
어, 렉 걸려. 어, 야검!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놀랍네. 일 등은 쉬운 일이 아니지.
아유.
나는 먹이 사슬의 정점이다.
아니 근데 님들아 분명 재고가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왜 이런 애들이 남아있는 거지? Oh my god. 썸네일 각만 좀 뽑아주라. 여기 잡고.
일단 지지. 회수꾼 안 쓰는 범부들 뭐지? 아니 그니까 나도 상점에서 가져온 게 아니라 상대 거 훔쳐서 가져온 건데 나머지 그럼 다 어디 간 거임? 누가 꽁초놓고 숨겨놓고 있는 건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썸네일각 예쁘게 뽑혔네. 맞아요.